형님, 전남 신안 해상에서 여객선이 좌초된 사건, 이거 아주 그냥 어이없는 해프닝이었습니다. 지난 십구 일 밤 제주에서 목포로 가던 대형 여객선 퀸제누비아이호가 신안 장산도 근처 무인도에 들이받고 좌초했습니다. 승객 이백사십육 명이랑 승무원 스물한 명, 총 이백육십칠 명이 타고 있었는데 다행히 전원 구조됐고 서른 명 정도가 가벼운 부상만 입었답니다. 근데 말이죠, 사고 원인이 아주 황당합니다. 배 조종을 맡았던 일 등 항해사가 운항 중에 휴대폰으로 뉴스를 검색하느라 정신 팔려서 자동항법장치에만 맡겨놓은 겁니다. 그러다 항로를 바꿔야 하는 시점을 완전히 놓쳐버렸고 무인도 백 미터 앞두고서야 뒤늦게 알아차렸다는군요. 선장은 또 위험 구간인데도 조타실에 없고 휴식 중이었다니, 이거 완전 총체적 난국입니다. 결국 해경은 일 등 항해사랑 조타수를 중과실치상 혐의로 긴급 체포했고 휴대폰 디지털 포렌식으로 뭘 보고 있었는지 싹 다 밝혀낼 예정이라 합니다. 휴식 중이던 선장한테도 책임을 물을지 검토 중이고요. 게다가 관제센터 브이티에스도 항로 이탈을 제때 파악 못한 책임론에서 자유롭지 않다고 하니 뭐 여러모로 구멍이 숭숭 뚫린 사고였습니다. 배는 자력으로 귀항한 걸 보면 선체 결함보다는 인재 쪽에 무게가 실리는 상황이라 합니다.